여러분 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달하는 정보여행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SSD나 하드디스크의 파티션을 나누거나 합치거나 혹은 삭제하고 생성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Let's go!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MiniTool Partition Wizard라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있는 SSD 파티션을 나누거나 이동시켜서 결합을 해주는 부분, 혹은 새로운 파티션을 만들어주는 부분, 삭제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SD 혹은 하드디스크 똑같이 적용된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고, 개인한테만 무료로 제공되는 프로그램이니까 기업이신 분들은 좀 결제를 하시거나 다른 방법을 알아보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진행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파티션 분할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으로 알아볼 내용은요, 디스크가 이렇게 있을 때 파티션을 나누는 방법입니다. C드라이브, D드라이브로 이렇게 나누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지금은 C드라이브 이렇게 단일 파티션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C드라이브를 나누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 분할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용량만큼 분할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 지금 파티션 237기가 중에서 150기가 그리고 나머지 이런 식으로 설정이 가능한데요. 원하신다면은 130기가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나머지가 107기가로 나눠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눠진 상태에서 이 D드라이브가 생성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내가 만약에 하나의 더 파티션을 나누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또 한번 이렇게 필요하신 사이즈로 나눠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나누시고 적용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C 드라이브는 현재 사용 중이므로 완료할 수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지금 재시동 해가지고 바로 파티션이 나눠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재부팅해서 파티션 나눠진 거 보도록 할게요. 자동으로 파티션 나눠지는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부팅이 완료되고 내 PC에 들어가게 되면은 C드라이브, D드라이브, E드라이브 이렇게 파티션이 나눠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파티션 나누는 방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큰 파티션을 두 개로 혹은 세 개로 이런 식으로 나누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분할되거나 만들어진 파티션을 삭제하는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파티션의 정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파티션이 지저분하게 되어 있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삭제를 하고 싶을 때 기본적으로 이렇게 삭제 메뉴가 뜨는 파티션이 있고 삭제가 안 되는 파티션이 있습니다. 이렇게 된 경우에는 여러분들 SSD 복사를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데요. 구글에서 MiniTool Partition Wizard라는 프로그램을 검색해서 실행을 해주시면은 충분히 이 파티션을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남아있는 파티션을 보시게 되면은 저희가 삭제할 이 디스크 1번의 파티션에 할당되지 않음으로 모두 다 합쳐주려고 하거든요. 데이터가 들어있는 부분에 선택을 해주시고 파티션 삭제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하나씩 합쳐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다 할당되지 않은 그림으로 확인을 하신 다음에 적용 버튼 눌러주시면은 바로 파티션들이 삭제되면서 이처럼 하나로 합쳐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파티션을 나누거나 삭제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는데요. 기존에도 설명드렸던 파티션을 이동시켜서 결합하는 방법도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내용에서는 파티션을 생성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파티션 구조를 보시게 되면요, C드라이브, D드라이브 이렇게 파란색으로 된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검은색으로 할당되지 않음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존의 SSD가 작은 것에서 SSD 큰 걸로 복사를 하실 때 SSD가 큰 부분에 용량이 남는 부분은 이렇게 할당되지 않음이라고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내가 E 드라이브로 놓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새 단순 볼륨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파티션을 만들어 주시면 간단하게 하나의 파티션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왠지 이 C, D, E 이 부분이 굉장히 거슬리시죠? 이동하고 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파티션을 옮기고 그 다음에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는 파티션이란 기준하에 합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파티션을 삭제를 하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파티션을 오른쪽 클릭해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면은 파티션이 끝으로 옮겨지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렇게 옮겨놓고 나서도 파티션이 두 개로 나눠진 걸 알 수가 있는데, 또 하나의 파티션을 눌러서 앞에 문자가 할당된 파티션에서 오른쪽 클릭해서 이동, 크기 조정을 누르시고 이 파티션을 끝까지 늘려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C, D 두 개로 나눠지면서 D 드라이브는 107.8기가 큰 파티션으로 합쳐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완료하시고 적용 버튼 눌러주시면 바로 여러분들 손쉽게 파티션이 이동, 결합이 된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도 내가 원하는 대로 큰 용량의 파티션을 반으로 혹은 세 등분으로 쪼갤 수도 있으시고요. 파티션을 없었던 부분에 생성을 해주실 수도 있고요. 네, 파티션 삭제해서 새롭게 재단장을 이렇게 시켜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 SSD에서 데이터를 이동하면서 생기는 파티션 문제, 혹은 기존에 내가 설정한 파티션이 너무 적어서 C와 D의 용량을 좀 조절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한 이동 방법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오늘 내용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티션 프로그램은요, 아래 상세 정보 보기 통해서 여러분들 다운로드 링크가 있으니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번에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